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lesson four 단원평가 사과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먼저 보면 다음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단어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 한, 박스를 한번 보면 to give something to a charity or an organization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to give something, 뭔가를 주는 것이래요. 그런데 어디에 주냐면 to a charity. 자, charity 하면 우리 한번 예전에 배웠는데 뜻이 뭐였었죠? 네, 자선단체라는 뜻이었죠. 자선단체에 뭔가를 주거나 or 아니면 an organization. organization 하면은 조직이라는 뜻이죠. 네, 조직에 무언가를 주는 거래요. 자, 그러면 보기를 한번 볼게요. Number one, spend 하면 네, 소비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영영풀이하고는 좀 거리가 있겠죠. 이 번 donate 하면 네, 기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박스 안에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단어가 맞는 것 같네요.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나머지 단어들도 한번 볼게요. 삼 번 divide 하면 네, 뭐뭐를 나누다라는 뜻이고요. 사 번 manage 하면 뭐뭐를 관리하다라는 뜻이죠. 오 번에 save 하면 네, 뭐뭐를 저축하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중 짝지어진 두 단어의 관계가 나머지와 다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보면 true 하면 사실의 라는 뜻이죠. 그리고 false 하면 가짜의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pposite or 반대말이겠네요. 반의어 관계입니다. 이 번에 same 하면 같은, different 하면 다른. 그래서 역시 반대말이죠. 반의어 관계입니다. 삼 번에 small, 작은, tight 하면 뜻이 뭐였었죠? 네, 팽팽한 이란 뜻이었고요. 뭐 꽉 끼는 이런 뜻도 있었죠. 자, small 하고 tight 하고 네, 반의어 관계인가요? 반대말일까요? 네, 확실한 반대말은 아니죠. 네, small의 반대말은 big, 큰이라는 형용사가 있죠. 네, 그래서 답은 어, 네, 우선 계속 더 보겠습니다. 사 번 lazy 하면 게으른, 그리고 diligent 하면 부지런한 이란 뜻이죠. 역시 반의어 관계입니다.
오 번 cheap 하면 싼 이란 뜻이고요. expensive 하면 비싼 이란 뜻이라서 네, 역시 반의어 관계입니다. 그래서 반의어 관계가 아닌 것은 삼 번뿐이 없네요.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에 가겠습니다. 다음 두 문장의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쓰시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박스 안에 첫 번째 문장을 보면 The coat is blank sale today. 뭐 코트는 뭐 세일 중인지 판매 중인지 네, 잘 모르겠고 이 번 보면 The customer paid for the jacket blank the spot. 그래서 그 손님은 자켓을 지불했습니다. 그런데 뭐 즉석에서 지불했다 이런 말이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여러분 뭘까요? 네, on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복습하고 가겠습니다. 이 두 개 다 너무 중요한 숙어예요. On sale 하면 뜻이 할인 중인이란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for sale이라는 숙어도 같이 알아놓자고 했죠. For sale 하면 뜻이 뭐였었죠? 네, 판매 중인이란 뜻이었고요. 자, 그리고 on the spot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뜻이 뭐였었죠? 네, on the spot 하면은 즉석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둘 다 꼭 알아두길 바랍니다. 사 번 가겠습니다. 주어진 문장 A에 이어질 말을 바르게 배열하여 대화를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A번부터 이 번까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A번 보면 Hello, do you need some help? 어, 안녕하세요. 뭔, 당신은 뭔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했더니 B, Here it is. 여기 있어요 라고 말을 하고 있죠. I bought it three days ago. 나는 그것을 샀는데 삼 일 전에 그것을 샀어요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C번, Let's see. Do you have the receipt with you? 그래서 let's see 하면은 어디 봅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 기본적인 표현이지만 한번 체크 좀 해보고 가겠습니다. Let's see, 어디 봅시다. Do you have the receipt? 자, receipt 하면 뜻이 뭐죠? 네, 영수증이란 뜻이죠. 어, 여기 receipt이라는 스펠링 잘 보고요. R E C E I P T 그리고 중간에 나오는 P는 묵음이라서 소리가 안 난다는 거 네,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음은 receipt입니다.
그래서 당신 영수증 가지고 있어요? 라고 했더니 자, D번 보면 Oh, then it's possible. 아, 그러면 가능해요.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이 번 보면 Yes, I'd like to return this smartphone case. 어, 네, 이 스마트폰 케이스 뭐 되돌리고 싶어요. 반, 어, 반품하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return 하면은 우리 상품 교환하거나 반품할 때 필요한 단어죠. 그래서 반품하다, 뭐 환불하다, 되돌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한번 A번부터 이 번까지를 배열해 보면 A. Hello, do you need some help? 뭔가 도움이 필요해요? 라고 했으니 대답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번 Yes, I'd like to return this smartphone case. 네, 이 스마트폰 케이스를 되도, 그러니까 환불하고 싶어요. 그러면 다음 말로 네, C번 Let's see, do you have the receipt with you? 영수증 가지고 있으세요? 그러면 뭐 영수증이 있다 없다 얘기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B번 Here it is. 여기 있어요. I bought it three days ago. 삼 일 전에 그걸 샀어요. 했더니 네, 마지막 D번 했더니 Oh, then it's possible. 아, 그러면 가능해요. 이렇게 대화가 배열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번과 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먼저 박스 안에 지문을 볼게요. A가 Hello, are you looking for anything special? 뭔가 특별한 거를 찾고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또 기본적인 숙어 좀 알아보고 갈게요. Look for 하면 뭐뭐를 찾다라는 뜻이죠. 네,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anything special. Anything special 보고 떠오른 문법이 있을까요? 네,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꾸며줄 때 앞에서 말고 뒤에서 꾸며준다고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정리할게요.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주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꾸며주는 형식입니다.
근데 영어는 보통 형용 명사가 있을 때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줘요. 예를 들어 뭐 예쁜 인형. 그러면 형용사 pretty, 명사 doll 이런 식으로요. 또는 뭐 아름다운 집 할 때도 형용사 beautiful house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먼저 나오고 명사가 나오는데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 나온다는 거. 네, 문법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thing으로 끝나는 명사 예가 뭐가 있을까요? 여기 지문에는 anything이 나왔고요. 또 뭐가 있죠? 저 nothing. 또 뭐 something 이런 것들이 있겠죠. 뭐 특별한 거 찾고 있으세요? 라고 했더니 B가 no, I'm not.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Blank, it's too small. 그게 너무 작아요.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했더니 A가 sure, what size would you like? 어떤 사이즈 원하세요? 라고 했더니 B가 large please. 큰 거, 큰 사이즈, large 사이즈로 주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러면 B의 blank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네, 뭔가 교환하고 싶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될까요? 한번 보기를 보겠습니다. 일 번 보면 I want this t-shirt. 저는 이 티셔츠 원해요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별로 특별한 거 찾고 있지 않다고 했는데 티셔츠를 원한다 라고 하면 말이 조금 안 되겠죠? 이 번 I hope you like these t-shirts. 어, 난 당신이 이 티셔츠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것도 적절하지 않은 말 같고요. 삼 번 I'm just looking. I'm just looking. 가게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그냥 둘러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뭔가를 뭐 특별한 거 찾고 있으세요? 라고 했는데 아니요. 그냥 둘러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it's too small. 이거 너무 작아요. 라는 것은 문맥상으로 맞지 않죠. 사 번 가겠습니다. I'd like to exchange these t-shirts. 저 이 티셔츠 교환하고 싶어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it's too small. 이거 너무 작거든요. 라는 말이 나오면은 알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네, 사 번입니다. 여기에서 또 단어 하나만 알아보고 갈게요. Exchange 하면 네, 뭐뭐를 교환하다 라는 뜻이죠. 오 번 가겠습니다. Is it possible to get a refund for this t-shirt? 이 티셔츠 환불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얼핏 보면 어, 오 번도 맞는 거 아니야 싶은데 다시 박스를 한번 보면 네, 뭔가 특별한 걸 찾고 있으세요? 라고 했는데 아니요. 어, 이 티셔츠 환불 가능한가요? 그러면서 it's too small, 너무 작아요 라고 했어요. 여기까지는 네, 대화가 이루어진, 이렇게 적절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다시 A번 보면 sure, 당연하죠. What size would you like? 어떤 사이즈 원하세요? 라고 다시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환불을 원한다는데 사이즈, 어떤 사이즈를 원하냐라는 말, 말은 네, 이렇게 문맥상 적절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여기에서도 또 중요한 숙어 좀 알아놓고 가겠습니다. Get a refund for 이라는 숙어인데요. 네, 뭐뭐를 환불받다, 뭐뭐를 환불받다라는 뜻으로 잘 알아두세요. 네, 육 번 가겠습니다. 박스 안의 대화를 먼저 보면 A가 Hello, may I help you? 뭐 도와드릴까요? 라고 했더니 B가 Yes, please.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watch. 네, 도와주세요. 저 이 시계 환불받고 싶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금 위에서 배운 get a refund for 이라는 숙어 다시 한번 나오네요. Okay, was there anything wrong with you? 뭐가 잘못됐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이 부분에서도 아까 네, 오 번에서 배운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민다라는 문법이 적용되고 있네요. 어떤 문제가 있으신가요? 라고 했더니 B가 뭐라고 얘기를 하면서 Can I get my money back? 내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환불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get back 이라는 단어는 되돌려받다 라는 뜻이고 이렇게 뒤에 money와 같은 목적어가 나오고 back 하면 목적어를 돌려받다 라는 뜻이겠죠? 그랬더니 A가 Okay, I'll take care of it right away, right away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뭐 다시 take care of 하면 뭐뭐를 돌보다 라는 뜻이니까 네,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육 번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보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보기 일 번에 Yes, I really like it. 어떤 문제가 있나요? 했는데 네, 정말 그거 좋아요. 네, 말이 안 되죠. 이 번 Yes, I have a receipt. 네, 저 어떤 문제가 있어요? 했는데 바로 저 영수증 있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내용 문맥상 어색하죠. 삼 번 No, I just changed my mind. 아니요, 저 그냥 마음을 바꾼 거예요. 그러면서 도, 이렇게 돈을 좀 돌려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문맥상 네, 가능한 내용입니다.
사 번 보면 I want to exchange it for a clock. 나는 이거를 시계하고 교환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면서 다시 돈으로 교환해 주세요 라는 것은 좀 문맥상 아, 맞지 않죠? 그리고 여기에서 알아둬야 할 숙어는 exchange A for B 라는 숙어입니다. 전에도 한번 배웠지만 뜻이 뭐였었죠? 네, exchange A for B 하면 A를 B로 교환하다라는 뜻이에요. 오 번 보겠습니다. I'd like to exchange this for another one. 저 이거를 또 다른 거하고 교환하고 싶어요. 역시 교환하고 싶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답은 네, 삼 번이 되겠죠? 아니요, 저 그냥 마음이 바뀌었어요. 이거 돈으로 좀 돌려주세요 라는 내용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네, 모든 내용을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